네, 안녕하십니까. 티에스테크솔루션의 유희동 이사라고 합니다. 티에스테크솔루션은 저희 자체 감속기를 가지고 생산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이태리 Rossi 감속기 제품을 홍보하고자 나오게 되었습니다. 네, 저희 티에스테크솔루션은 금년 삼월부터 기존의 단순히 이태리 본사에서 수입하는 것을 떠나서 조립 생산 라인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이 제품은 보시는 바와 같이 flange mount 방식으로 된 Rossi의 유성 감속기입니다. 유압 모터를 결합할 수 있게 되어 있고요. 감속 비율은 삼 대 일부터 육만 대 일까지 가능합니다. 그래서 무엇보다 가장 큰 장점은 컴팩트한 사이즈의 고토크를 낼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제품도 유성 감속기입니다. 하지만 이 타입은 풋으로 결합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Foot bracket을 통해 가지고 설비업체에서 sprocket이나 커플링을 통해서 설비를 구동시킬 수 있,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전기 모터도 결합 가능하고요. 이 제품은 이피에스 시리즈라고 합니다. Slowing 감속기라고 합니다. 일반 이런 유성 감속기에 비해서 앞에 베어링 축이 튼튼하게 있어가지고 출력단의 토크 전달력과 그리고 베어링 radial force를 더 강하게 지지하고 있습니다. 이 제품도 똑같은 line power 타입인데요. Foot bracket 타입이고요. 설비와 모-, 감속기와 모터를 결합할 때 풀리 방식을 통해서 결합할 수 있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고객사의 니즈에 따라서 모터와 감속기를 직결 타입할 수 있는지, 그리고 커플링이나 아니면은 벨트 통해서 결합할 수 있는지 다양한 솔루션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Rossi에서 신제품 launch하고 있는 i-FIT이라는 제품입니다. i-FIT의 가장 큰 장점은 기존에 있는 타 브랜드와 대비해서 백 퍼센트 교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순히 교체만 하는 것이 아니라 페인트도 기본 painting이 씨 쓰리 등급입니다. 씨 원에 대비해서 매우 강력하고, 어, corrosive가 높은 등급의 페인트를 볼 수 있고요. 그리고 기본 단수가 기어 단수가 이 단이 아니가, 아니라 삼 단이기 때문에 안전계수나 기어 수명이 더 증가합니다. 그리고 오일 또한 저희는 기본적으로 synthetic 합성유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타 경쟁사에 대비해서 오일 수명이나 기어 수명 그리고 감속기의 수명이 더 증대되고 있습니다. 제품 라인업은 이렇게 coaxial 타입이 있고 bevel right angle 타입이 있습니다.